구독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. 네, 퇴근하는데요. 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네, 제가 이제 출퇴근 인사를 하다 보니까 <laughs> 직원들이 제가 오늘 뭘 할지를 다 알고 와요. <laughs> 직원들도 다 이렇게 구독을 하나 봅니다. 네, 어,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고요. 저는 오늘 계획했던 일들을 다, 어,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오늘 촬영한 에쿠스는 예, 바로, 어, 계약을 진행을 해서 예, 내일 아마 출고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내일은 아마 차량을 한 대 폐차하고, 그리고, 어, 준비해야 될, 그 출고 준비해야 될 차가 한 두 대 정도 있는데요. 네, 지금은 에쿠스 블랙박스를 맡겨놓고 이제 퇴근하는 길입니다. 오늘 하루 일정을 저는 다 소화했으니까요. 우리 구독자님들도 네, 일정들 잘, 어, 마무리 잘 하시고, 네, 무사히 귀가하셔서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. 어, 그리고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이제 구독자가 한 만 천 명 되는데요. 예, 어느 순간에 되니까 구독이 안 늘어나더라고요. 물론 뭐 재미있는 컨텐츠도 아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러긴 한데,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, 자동차는 진심을 가지고 소개하고요. 네, 거짓말하거나 뭐 그러지 않을 거니까요. 네, 자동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내용들을 가지고 한번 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.